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라이브 해볼 건데요. 라이브 스맨티비의 스맨입니다. 오늘은요, 자, 제가 감기 걸렸어가지고 아, 아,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원래는 소리도 지르고 그랬는데, 자, 이런 게 생겼습니다. 어, 카메라 받침대가 이제 너무 잘 흔들려가지고 오늘은 이 일렉 기타에 대해서 발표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 고무줄로 만들었고요. 이쪽을 이런 판자 나무로 다 메꿔주고 이쪽은 다 고마, 고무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잘 나와요. 오늘 텐션, 오늘 펜션, 아니 펜션이래. 오늘 텐션이 너무 좀 안 좋아가지고 어 뭐였더라? 어쨌든 사실 다 완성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요거까지 다 해야 돼요. 요거까지 다 깔끔하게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면까지 해서 완벽한 기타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사포고요. 나무를 이거는 소리 조절하는 겁니다.
바이올린인데요. 바이올린. 자, 라이브는 이제 끝이 아닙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고요. 그렇죠. 사실 오늘은 특별한 걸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특별한 거 준비해 올게요. 특별한 거 어딨더라? 뭐였더라? 어. 맞다. 제가 오늘 그 이거 사실 방금 저번 주에 제가 라이브 방송한 자 풀버전 영상입니다. 풀버전. 저번 주에 제가 색종이 접기 사총사 종이접기 라이브를 방송했잖아요. 그거 풀, 풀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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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어요. 사실 이 영상 먼저 올리고 그거 했어야 되는데 그냥 풀버전 전에 이거 먼저 올리겠습니다. 오늘 사십칠 분 녹화할 겁니다. 일단은 특이한 게 뭐였더라? 공룡들입니다. 공룡들, 공룡들. 얘, 얘 뭐였더라? 파라사우로로포스랑 어 뭐였더라? 스테고사우루스가 있어요. 원래 티라노사우까지, 원래 티라노사우루스까지 있었는데 제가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원래 펜니접기 한지 오래 됐잖아요. 펜니접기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거의. 그래서 오늘 풀버전 영상으로 슈퍼마리오를 어 풀버전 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거 열어볼게요. 자, 이제 아, 열어라. 열려라, 참깨라면. 됐다. 제가 블록들을 다 이렇게 보관해놨거든요. 이제 슈퍼마리오 카툰. 아, 너무 기대된다. 사실 오랜만에 슈퍼마리오 하는 겁니다. 한, 난 슈퍼마리오 모자까지 장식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어우 떨려. 근데 이거 왜 이러죠? 어? 왜 이러지? 어 잠깐만, 이걸 뺐어. 아, 왜 이래 이거 진짜. 방송하려고 가져왔구만. 누가 또 이렇게 해놨어. 아 맞다, 이거 먼저 해야 되지. 좀 까먹었습니다. 일단은 저 조립하고 올게요. 사실 풀버전 영상을 사실 그 지금 올리긴 싫었어요. 사실 풀버전 영상을 맨 처음에 올리고 그러고 싶었어요. 근데 이건 또 왜 이렇게 안 되니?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아, 켜졌긴 했는데 그냥 켜졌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 안 켜져서 그냥 이 <laughs> 상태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좀 가까이 가서 못했어. 뭐 해보고 싶어. 이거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어지럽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뭐 떨어지면 우와! 하는 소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럭키블럭 영상 요거는 여기 있으면 바로 죽여. 음, 불.
벗어. 음, 좋았어. 제가 어떻게 이렇게 럭키블럭 지금 오, 열 개, 다섯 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 건데 일단 본격적으로 제가 슈퍼마리오 시작해 볼 건데 그냥 대충 만들겠습니다. 너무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거든요. 일단은 좀 대충 만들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마리오 원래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어지럽거나 그렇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돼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을 이렇게 움직이게 해주고 일단은 만약에 쿠파에게 닿으면 어떻게 될까요?
코인, 오! 얼굴 공개가 돼버린 것 같아. 어쨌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정리하고 끝낼게요. 이거 풀버전 영상인데 사십 분 촬영하는 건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풀버전 영상을 먼저 올린 까닭은 예, 다음 영상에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녕. 오, 무서워. 왠지 모르겠는데 마리오 꺼지면 무서워요. 그냥 여기에서 안녕.